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프렌치 드롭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대표적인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수상한 움직임입니다. 수상한 움직임이 무엇이냐? 여러분이 동전을 잡고 가져가는 건데 무언가 기술을 쓴 것 같은 대단히 수상한 느낌이 드는 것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그냥 동전을 자연스럽게 가져가서 보여줄 수 있는 거지만 요렇게, 아, 누가 봐도 저거 기술 썼다, 누가 봐도 저거 수상하다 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 부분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템포입니다. 마술을 보여줄 때 동전을 가져와서 보여주고 이렇게 굉장히 평범하게 그냥 정적으로 가다가 갑자기 기술을 쓸 때는 이렇게 몸이 확확 움직이면서 템포가 갑자기 빨라져요. 이 템포가 일정하지 않으면 그 부분에서 이질감이 느껴지게 되고 그 기술이 트릭이 직접 눈으로 보이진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뉘앙스가 느껴지기 때문에 그 마술의 신기함이 조금 더 낮아지게 되고 그리고 의심을 할 포인트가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많이 하는 실수는요, 한 손만 신경 쓰는 것입니다. 프렌치 드롭이라는 기술을 하면서 동전을 보여주고 가져가고 이 잡았다, 내가 동전을 가져왔다, 이 느낌을 강하게 주기 위해서 이 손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게 되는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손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예를 들면 이 반대손이라던가 또는 우리 몸이라던가 이런 다른 부분들을 많이 놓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의 기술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선 단순히 기술이 들어가는 그 순간뿐만 아니라 그 기술이 들어간 다음에 내가 보여지는 이 전체 그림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여러분 주변에 이 프렌치 드롭이라는 마술 기술 또는 동전을 이용한 마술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어떤 실수냐면 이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 마술사가 동전을 잡고 양손이 나가게 되면요, 양손을 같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 동전을 이용한 마술이 아니라 동전이 어느 손에 있는지 맞추는 게임이 된다는 소리예요. 소위 야바위라고 얘기를 하죠. 이 기술은 마술을 위해서 사용이 되는 것이고 또 마술 현상을 이루어내는 것이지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동전을 잡고 양손이 같이 나가지 마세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포인트를 고려했을 때와 고려하지 않았을 때 이 두 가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고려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번엔 고려했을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술을 배우기 위해 lecture나 책이나 영상을 찾아보고 하시는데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 내가 이 기술을 익혔다, 나 이제 할 수 있다 라고 하면 거기서 연습이 끝나버려요. 그리고 다른 누군가에게 마술을 보여주는 이런 전개가 많이 진행되는 걸 봤었는데요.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 기술이라는 건 마술이라는 전체의 영역, 여러분의 마술 한 가지 영역의 일부분일 뿐이에요. 이 전체 하나의 마술의 일부분이 기술일 뿐이고, 이 기술이 채워진다고 한들 이 나머지 부분들이 채워지지는 않아요. 그럼 이 나머지 부분들은 무엇으로 채우는 것이냐? 그 안에 캐릭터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표현, 대본, 움직임, 디테일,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고려를 하면서 여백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나가신다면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마술이 생기는 겁니다. 다음 시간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저희 기존의 다른 영상들도 있으니까 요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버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